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이천십팔 년 구월 교육청 이십일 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이다 보니 역시 이제 문제가 약간 복잡하게 구성되어 있네요. 좌표 평면 위에 세 점 에이비씨가 주어져 있는데 두 점 에이, B의 좌표는 각각 이렇게 돼 있어요. 영 콤마 A, 어, Y축에 삼 콤마 영은 고정된 점 X축에 있습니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는 에이씨 equal 비씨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다. 아, 결국 이제 에이비가 고정되어 있는데 에이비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C라는 점이 뭐 이렇게 만족하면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을 만들고 있어. 이거 뭘까 이게? 여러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을 만들고 있는 거야. 자, 그리고 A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과 이다. 삼 번 오씨의 길이. 아, 또 원점에서 C에 이르는 거리야. 오씨의 길이의 최대값, 최소값 해서 뭐 문제를 풀라라는 그런 문제예요. 그럼 우리가 먼저 이 문제를 파악하는 게 제일 우선일 것 같아요. 자, 봅시다. 어떤 내용인지. 자, 한번 먼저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그려놓고 한번 봅시다. 이렇게 좌표가 있어요. 여기에 영 콤마 A라는 점과 삼 콤마 영이라는 점이 있는데 먼저 삼 콤마 영이라는 점 여기 딱 고정된 점입니다. 얘가 이제 삼 콤마 영이다 라고 하는 B라는 점이다 라고 한번 해볼게. B 삼 콤마 영이야. 다음 영 콤마 A는 영 콤마 A는 여기 있는 요런 점, 점 정도 되나? 어, 이렇게 예, A 영 콤마 A라고 하겠어요. 쓰진 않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뭐가 있느냐? C가 있는데 에이비씨, 에이비씨가 에이씨 equal 비씨, 에이씨하고 비씨하고 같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 그럼 이쪽이 다르냐 이쪽이 다르냐 있지 않겠어요? 그죠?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는 거야. 아, 그래? 그럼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면 뭐, 아, 삼각형이 뭐 요렇게, 요렇게 어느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그거가 도대체 어떤, 어디 위에 있을까요? 어디 위에 있을까요? 바로 A, B를 지름으로 하는 원 위에 있다라는 것 정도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뭐라고요? A, B를 지름으로 하는 원 위에 있다라는 정도를 생각할 수가 있다 이 말이야. 어, 아, 그리고 직각이 되면 삼각형이잖아. 그럼 정중앙에 있는 거예요. 정중앙이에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이제 우리가 한번 풀어볼 수 있을까? 기하학적 접근 한번 해볼 수가 있잖아요. 여긴 요놈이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할 때 얘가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는 여러 가지 상황을 생각하면서 기하학적 접근하려고 하는데, 이게 단지 그림만으로 기하학적으로 뭔가 접근하는데 상당한 한계가 좀 있습니다. 거기다가 C가 이쪽에도 있지만 이쪽 아래쪽에 있어가지고 좀 헷갈려. 거기다가 여기는 에이비의 길이가 길어졌다 짧아졌다도 하거든요. 또 이게 기울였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작용되는 어떤 작용 뭐, 어, 요소들이 있어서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단지 그림만으로 기하학적으로 접근해서 문제를 풀기에는 약간 좀 어려움이 있더라 라는 거.
그럼 어떻게 식으로 문제를 푸는데, 그럼 이게 식으로 문제를 가져가려면 어쨌든 하고 그 C라는 점에 대해서 우리가 뭔가 나타내야 되잖아요. 근데 C라는 점에 대해서 뭔가 한번 좀 뭔가 표현하는 여러 가지 내용을 나타낼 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내용을 이용해야 되는데, 아, 이것이 좀 만만치가 않아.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C라는 점은 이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원 위에 있습니다. 원인은 모든 점이 아니라 원인은 특정 점이에요. 자, 어떤 직각이등변 삼각형이 되니까 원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원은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이렇게 해서 내가 만약에 얘를 움직인다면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되는 그 얘를 지름으로 하는 요 정도의 원이 되지 않을까. 아, 지름으로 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될까? 이렇게? 네, 이렇게 되지 않을까. 지름으로 하는, 지름으로 하는 여기가 이제 이렇게 지름이 되는 거예요. 한 요 정도 되지 않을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얘를 지름으로 하면 선생님이 한번 꺾어 볼게요. 자, 얘가 이제 지름입니다. 여기서 얘가 이렇게 지름이 딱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그럼 C란 점 어디에 있느냐? C란 점 바로 여기 있는 요놈과 자, 수직이 되게 하는 그런 선상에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선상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렇게 수직, 수직이 되게 하는 이런 선상이 있지 않을까? 느낌이 이렇게 들죠? 이렇게 들죠. 중심 딱 지나고 수직이 되는 이런 선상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 그래, 이 정도. 그럼 여기는 이 점이 바로 뭐가 되게 돼 있느냐? C란 점이 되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얘가 바로 C, 또는 여기는 이 점이 바로 C가 되게 돼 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걸 연결했을 때, 이제 우리가 이거 이제 이거 연결했을 때 A하고 C 연결하고 C하고 A를 연, C하고 B를 연결했을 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상황이 연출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여기는 O란 점으로부터, O란 점으로부터 이 C에 이르는 거리의 최소와 최대 거리를 구하는 겁니다. 근데 최소 최대 거리를 그냥 그림의 상황만 해서 내 느낌에 이게 많이 기울어져 있을 때 제일 멀 것 같고, 그지? 그 다음에 이게 어떻게 이쪽이 어디에 있을 때 많이 기울어져, 아, 근데 또 원이 커지는데, 아, 이게 복잡하다니까요. 이게 만만치가 않아요. 어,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실질적으로 해보면요. 어, 최대나 최소가 어디에서 나오느냐? 사실 여기서 나옵니다. 이 길이가 가장 길어질 때, 가장 많이 기울어져 있을 때. 아, 그럼 뭐야? A가 최대, 즉 이일 때 이쪽 오른쪽 우상향에서 원점에 이르는 거리가 최대인 거리 C가 만들어져요. 그거는 이제 직관적으로 우리가 좀 어느 정도 좀 생각해보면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반대로. 그럼 최소는 그럼 어때? 최소. 최소는 언제 해야 돼? 최소. 최소는 그럼 언제 나오나? 이게 또 이렇게, 이렇게, 아, 최소도요. 이게 또 이게 최소가 또 만만치가 않단 말이야. 이게 어디 가서 또 최소가, 아, 최소가 될 때는 이렇게, 이렇게 많이 됐을 때 이건가, 이거?
아, 이게 좀 헷갈려. 그래서 그냥 그걸 또 믿을 수가 없잖아. 내 자신이 생각하는 어떤 직관력을 다 온전하게 믿을 수가 없어. 그래서 그냥 식으로 한번 접근 한번 해볼 거야. 사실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을 때 가장 멀리 떨어진 게 가장 가까이 되는 게 결정되기도 하지만 우리는 그 자체를 조금 뭐 하고요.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식으로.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일 단계 제일 번 이 원의 방정식 구하고요. 이 단계 직선의 방정식 구해서 뭐 하느냐? 교점 조사할 겁니다. 어, 그러면 가장 간단하게 해결이 되는 식으로 해결할 때 방법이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직접 여기 있는 이 원의 방정식부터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 여러분, 여기는 요놈이 바로 영, A라는 점입니다. 그럼 이 원의 방정식 구할 거면 지름의 한 끝점을 하는 원의 방정식이잖아. 그럼 원의 중심을 먼저 한번 구해볼게요. 차분하게. 자, 중심, 원의 중심. 여러분, 원의 중심은 딴 게 아니라 자, 이분의 삼, 그죠? 이분의 삼, 이분의 A다라고 얻어집니다. 그럼 반지름은요? 반지름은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삼, 영에서 여기에는 거리니까 자, 반지름, 반지름 루트 사분의 구, 그죠? 사분의 구, 이분의 삼의 제곱. 다음 여기 있는 요놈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사분의 a제곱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a는 자, 루트 루트 사분의 사분의 자, 구 플러스 a제곱이다라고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반지름이에요. 그럼 원의 방정식이 이제 만들어져요. 그 다음에 직선의 방정식도 구해야 되는데 직선의 방정식은 여기 있는 이 중심을 지나고 그 다음에 기울기가 이 에이비하고 수직인 관계의 기울기를 갖습니다. 그러면 직선 에이비의 기울기를 먼저 한번 구해보면 에이비의 기울기를 먼저 한번 구해보면 에이비의 기울기를 먼저 구하면 자, 뭐 음, 삼 마이너스 영분의 그죠? 삼분의 아, 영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A. 아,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직선 누구의 기울기? 자, 요놈, 수직인 요놈의 기울기는 당연히 A분의 삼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기울기를 갖고 요거 지나는 직선을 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직선도 구하고 원도 구해서 여기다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원의 방정식은요, 이렇게 되는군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제곱, 그죠? 다음 더하기 y 마이너스 이분의 a의 제곱입니다. 이렇게. 다음에 이퀄, 어, 저 반지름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사분의 구 플러스 a제곱이다라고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원의 방정식이다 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직선은 그러면 뭡니까? 직선. 직선은 이 점을 지나고 기울기 요거니까 y, y 마이너스 이분의 a, 이분의 a, 그 다음에 기울기는 a분의 삼, 다음 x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여기는 요놈을 연립할 거예요. 근데 보니까 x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보기 좋게 보여요. 그냥 그대로 갖다 대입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요놈 y로 정리 한번 해보면, 이 y로 정리 한번 해보면 얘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분의 삼을 넘기면 되잖아. 그러면 y는, y는 자, 이분의 삼 플러스가 이렇게 가서 자리를 잡겠네요. 자, 이 두 개를 연립합시다. 연립해서 열심히 풀어주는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을 그대로 갖다 여기다 대입할 거예요. 대입하게 되면 오! 오! 오, 이분의 삼이 아니라 이분의 a야. 쏘리, 쏘리. 이분의 삼이 아니라 이분의 a. 이분의 a. 요거 넘겼으니까. 자, 여기 있는 요놈을 그대로 갖다 대입하게 되면 이분의 a가 날아가네. 그 다음에 여기는 a분의 삼 제곱이 밖으로 나가니까 얘를 연립해서 자, 대입법 썼더니 이렇게 됩니다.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전체 제곱이 되고요. 다음 플러스 얘는요. 얘를 갖다 넣었더니 아, a 제곱분의 구가 되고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제곱이 됩니다. 얘가 사분의 사분의 자, 구 플러스 a 제곱이다가 되네요. 이때 a가 영이 되면 안 되겠다, 그지? a가 영이 되는 경우는 직선 자체가 성립이 안 돼요. a가 영이 되는 건 어떤 경우냐면 여기는 요놈 여기 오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어. 근데 쌤이 생각할 때 여러분 a가 영이 되는 경우 있잖아. a가 영이 되는 경우는 정확하게 이 지름이 x축에 오는 이런 경우인데 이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원점에서 C에 이르는 거리가 최대 최소가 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어, 직관적으로 생각해도 그래요. 그래서 그냥 걔는 생각하지 않도록 하겠어요. a가 영이 아닌 경우만 하도록 하자고. 응? 이 직선 때문에 a가 영이 아닌 경우만 하도록 하겠다 이 말이야. 어, 그러면 a가 영인 경우는 그냥 상수예요. 어차피 이거 그냥 나와요. 음. 이분의 삼, 이게 삼이잖아요. 그러면 이분의 삼 루트 이가 저 거리가 돼요. 어, 그거는 이제 나중에 한번 두고 보자고요. 어떻게 되는 건지. 이분의 삼 루트 이보다 더 만약에 뭐 그 걔가 이분의 삼 루트 이가 최소가 되거나 최대가 되면 이거는 문제가 뭐 하겠지만 그럴 일이 없을 것 같다. 쌤이 봐도 이렇게 돼 있는 놈에서 이 거리가 최대가 되거나 최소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중간에 어느 정도 값이 될 것 같다. 그래서 a가 영이 아닌 경우만 다루겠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요 놈이 이렇게 이제 나왔어요. 어, 어, 그러면 여기 이제 묶어지잖아. 묶어지고 정리해봤더니 다음과 같이 됩니다. 자, 여러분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전체 제곱이죠. 어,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되냐? 일 플러스니까 a 제곱분의 a 제곱분의 어, a 제곱 플러스 구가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사분의 사분의 a 제곱 플러스 구 이렇게 쓸게요. 그냥 이렇게. 어, 이거 약분되잖아요. 약분되고 이거 넘기니까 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요놈의 제곱은, 제곱은 자, 사분의, 사분의 어, a 제곱이다가 됩니다. 오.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뭐가 되겠습니까? 자, 뿔마 이분의 a가 되겠습니다. 이분의 a 이렇게. 근데 a 제곱, a 이렇게 됐잖아요. 근데 뿔마가 됐으니까 뭐 상관이 없어요. a의 부호에 이런 거 관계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 그럼 이거 넘겨주면 x는 이분의 삼 뿔마 이분의 이다 라고 정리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이제 드디어 뭐가 나왔네요. 이걸 다 풀어서 x는, x는 이분의 삼, 이분의 삼 뿔마, 뿔마 이분의 a다 라고 정리가 되죠. 즉 얘는 이분의 이분의 삼 뿔마 a다 라고 나오겠네요. 얘가 이제 x값입니다. 자, 이분의 삼 플러스 a는 이걸 것 같고 이분의 삼 마이너스 a는 이걸 것 같아요. 그죠? 어, 요거 갖다 대입해서요. y값도 구하면 돼요. 그럼 여기다 갖다 대입하면 되잖아. 그럼 y는, y는 자, 여기다가 이제 이분의 어, 삼 뿔마 a를 대입하면요. 어디 보자. 여기다가 이분의 삼 플러스 a를 대입하면 이분의 삼 빼니까 이분의 a, 이분의 a의 약분 이분의 삼, 이분의 오. 그럼 얘가 이분의 삼 플러스 a면 이분의 삼 플러스 a 나오네. 오, 그럼 여기는 요놈 점 C가 나왔네. 자, 이제 이걸 조금 한번 저기다 한번 적어볼게요. 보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먼저 여기는 C라는 점은 C라는 점은 씨원이라고 먼저 한번 이름 적어볼게요. 이분의 삼 플러스 A가 나오면 Y도 이분의 삼 플러스 A가 나와요. 직선에 대입해봤더니 그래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분의 삼 마이너스 A가 나오잖아요. 씨투, 씨투, 씨투는 이제 이분의 삼 마이너스 A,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A. 그럼 여기다 대입해봐. 여기다 대입을 하게 되면 이분의 삼 마이너스 A를 여기다 갖다 대, 여기다 대입해야지. 여기다 대입하면 이분의 삼은 날아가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죠. 이분의 마이너스 삼, 이분의 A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얘는 이분의 A 마이너스 삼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다 끝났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자, 이제 우리는 이 모든 계산을 다 지웁니다. 이제 의미가 없어요. 이건 전혀 의미가 없죠. 자, 우리가 할 일은 뭔가요? 여기는 씨원이라는 이 점과 씨투라는 이 점이 있는데 이 두 개 점에 이 두 개 점에 뭐를, 자, 거리를, 원점에서 거리를 지금부터 구할 겁니다. 어, 근데 봤더니 어, 뭐 부호만 다르지 뭐 좀 그러네. 얘는 y는 x, y는 x 위에 있는 점이고 얘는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는 점이다. 부호가 반대잖아. 어, 알고 보니까 얘는 y는 x 위에 있는 점이에요. 얘는 y는 마이너스 x를 움직이게 돼 있어요. 자연스럽게 그렇게 돼 있네. 뭐 그러라지. 그러면 우리는 자, 여기 있는 요 놈을 바로 이제 뭐 할 수 있느냐? 오씨, 오씨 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씨원부터 한번 해볼게요. 어, 저기 위에 있는 점. 음, 그럼 얘는 뭐냐면 어, 이분의 이분의 삼 플러스 a, 그죠? 삼 플러스 a. 어차피 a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이기 때문에 얘가 음수가 되진 않아요. 거리에서. 요놈의 루트 이가 바로 뭐가 되느냐? 네. 여기는 원점에서 이르는 거리, 요 콤마 요 이르는 거리, y는 x 위에 있는 점 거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a의 최대, 최소는 결국 마, 어, 이와 마이너스니까 이를 대입할 때 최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할 때가 최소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이를 대입 한번 해보세요. 이 대입하면 뭐가 되느냐? 최대값, 최대값 이분의 이분의 오 루트 오 루트 이가 되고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할 때 나오겠죠. 이분의 이니까 이분의 이는 일이죠. 루트 이라고 최소값이 나오겠네요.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요. 그죠? 물론 이제 A의 뭐 영은 중간에 있는 거예요. 영인 경우는 우리 이제 생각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뭐도 한번 해보느냐. 오, 오, C, 오, 씨 투도 한번 해볼게요. 오, 씨 투. 오, 씨 투는 보니까요. 어, A는 음, 이분의 A 마이너스 삼, A가 저범위니까 이분의 삼 마이너스 A가 좋을 것 같아요. 이분의, 이분의 삼 마이너스 A, 삼 마이너스 A. 어, 요거의 루트예요. 거리니까 그냥 양수로 처리하면 됩니다. 자, 여기는 여러분 최대가 얼마냐? 여러분 이 최대는 여기에 마이너스 일이 들어갈 때예요. 마이너스 들어갈 때니까 이분의 사, 그러니까 이 루트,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최소는 여기에 제일 큰 게 들어가야죠. 이가 들어갈 때. 아, 이가 들어가면 얼마? 이분의 이 루트니까 small m은 이분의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일 큰 놈은 요 놈이고요. 제일 작은 놈은 요 놈이므로 요 놈이 최대, 요 놈이 최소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 이제 최소분의 최도니까 요 놈분의 요 놈이잖아. 그러면 루트 루트 약분하고 이, 이 약분하니까 뭐가 돼? 오다라고 구해지겠네요. 오, 그죠? 이분의 약분하고 오. 그래서 답은 오, 이 번이 답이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결론을 놓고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쌤이 아까 얘기했던 것 중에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어? 직관적으로 봤을 때 이게 원점에서 제일 멀려면 이 원의 반지름도 이 제일 크고 원이 제일 크고 가장 많이 기울어져 있을 때 나올 것 같아 라는 직관적인 의견을 말했었는데 그게 사실 맞았던 거죠. 왜? 이게 보니까 최대가 나오는 게 바로 이러, 이 경우, 즉 이 경우가 뭐야? 씨원이 이쪽이잖아. 오른쪽. 이 경우에 A가 이가 되는, A가 제일 클 때 가장 많이 원이 커지고 많이 기울어져 있을 때 자, 최대가 나왔다는 사실이 밝혀졌다는 거죠. 그죠? 다음 두 번째 최소는요. 아래에서 나온 거예요. 여기서 나온 건데 이때도 A가 이일 때 나온 건데 가장 많이 기울어질 때 나온 거예요. 근데 사실 이게 좀 애매모호했어요. 왜냐하면 가장 많이 기울어지고 그 다음 원이 또 커지거든요. 그러면서 이게 지금 어떻게 될까? 약간 관심사였는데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A가 이가 되는 그 순간, 많이 최대한 많이 기울어지는 그 순간 뭐가 나오다? 최소값도 나오더라. 이쪽이 제일 가까워지더라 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풀면서 확인해 보니 여기는 이 C라는 점은 매우 매우 자연스럽게 어떤 위치에 있었느냐. 이게 참 재밌는 거죠. 어떤 위치에? Y는 X라는 어, 이 직선 위에, 이 직선 위로 얘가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뭐, 뭐 이상하죠? 그 다음에 얘는 Y는 마이너스 X, Y는 마이너스 X 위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장 가까워지는, 가장 멀어지는 지점이 한순간에 나온 겁니다. A가 이일 때, A가 제일 큰 값 이를 가질 때 나왔다라는 게 결론적으로 모든 계산 과정에서 밝혀졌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문제는 약간 좀 짜증이 날 수도 있는 그런 문제지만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 재밌는 문제였습니다. 그죠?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